네, 안녕하세요. 일 분 법률 조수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차용증 없이 부모와 자식 간에 돈을 빌려준 것에 대해서 대여금 반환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는 차용증 없이 금전이 오간 것만으로는 차용이 인정되진 않고요. 매달 이자를 납부한 내역이 있는지 여부, 카카오톡이나 문자메시지를 통해서 돈을 변제할 것을 독촉했는지 여부, 그런 정황 증거에 따라서 차용증이 없는 경우에도 대여금 반환 소송에서 승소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진행했던 사건 중 실제로 두 아들이 아버지에게 돈을 빌려줬는데 아버지가 갚지 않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혼 후에 아예 보, 아이들을 보지 않았던 적, 그러니까 애들을 부양하지 않았어요, 전혀. 그 이혼 후에 나가서 안 갚은 사건이거든요. 아버지가 아이들이 어렸을 때 이혼을 하고 두 아들을 양육한 적이 없는 점, 그리고 돈을 여러 차례 갚겠다고 말한 점 등 여러 가지 증거를 취합해서 대여금 반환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일 심 판결은 패소했지만 저희는 여러 가지 법리를 검토해서 항소를 하였고, 항소에 추가 증거를 제출해서 항소심에서는 그 아버님이 그 아들한테 차용금으로 일억 칠천만 원을 전부 반환하라는 승소 판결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친족간 대여소송에서 차용증 없이 돈을 빌려준 경우에도 대여금이 인정되어 승소 판결을 받을 수 있으니 이 부분에 대해서는 경험이 많은 변호사와 상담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도 이거 패소 나서 되게 황당했거든요. 일 일 만에 결심이 되더니 저 패소 나왔는데 그 판사가, 판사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그 증인을 불렀어요. 불러갖고 직접 증인신문해서 그게 인정되고, 제가 항소해서 되게 열심히 썼어요.